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땅에 예수를 믿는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을 어떠한 분이라고 알고 있을까요? 우리들이 구원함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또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알아야 된다. 많은 말로 예수님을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과연 예수님의 그 뜻을 바로 알고 있는지, 예수를 깊이 생각하고 있는지 많은 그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이 아버지의 뜻이 지금까지 비밀로 감춰져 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이전에는 전부가 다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물질적이고 사람의 눈으로 보이는 걸 보고 믿는 바로 외식신앙에 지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외식신앙으로는 결코 영원히 구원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이 중요하죠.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마음으로 믿어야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마음으로 믿지 못하는 것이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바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밝혀주신 것은 바로 그 우리들의 그 마음이 바로 율법의 마음이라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율법의 마음 안에서는 아무리 예수님을 알라고 그래야 알지 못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교회에 나온다고 할지라도 율법의 믿음 안에서는 진리의 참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율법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율법의 여호와가 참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참 하나님이 누구냐고 물어보면은 진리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호와가 진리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진리의 하나님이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일을 할까요?
진리의 참 하나님은 오직 사랑이에요. 죽은 자를, 죄 지은 자들을 다시 고쳐주시고 살려주시는 분인 것을 바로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율법 아래서 신앙하는 분들도 다 오직 예수님은 사랑이라고 다 시인을 합니다. 시인을 하면서도 아, 죄 지은 자야 죄 졌으니까 벌 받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로에 있어서 그 쓰시는, 사용하는 그릇이 달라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바로 그 율법 아래서 첫사람 아담 안에서 모든 그 하나님의 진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오직 예수 안에서 사랑의 역사가 있는 것을 십자가의 도 안에서 깨닫지를 못하게 되면은 바로 율법도 진리요 진리도 율법이요 그렇게 알고 예수님께서 곧 하나님이신데 예수님도 곧 진로하시고 그렇게 죽이는 역사를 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인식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곧 참 하나님이신데 진로하고 저주하고 살인을 한다고 하면은 그곳이 천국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그거 가야 할 곳이 될까요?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니에요. 오직 진리와 사랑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곳이에요. 세상에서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두렵고 억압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율법의 세상도 지겨운데 소망하는 천국에 가서도 그런 곳에 간다고 할 것 같으면은 예수를 못하러 믿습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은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 율법 아래서는 너희들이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신 겁니다. 바로 이 세상 율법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요 악한 자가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을 밝혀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있어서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3장 2절서부터 6절에 있는 말씀에 이 모세를 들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사환으로, 사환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종으로 충성을 했고 예수님은 아들로 충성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모세를 들어서 말씀을 하신 것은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이 모세의 율법을 쫓아서 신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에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있다 그랬습니다. 모세의 자리. 모세의 자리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바로 모세의 율법의 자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그 믿음 안에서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들의 하는 얘기는 듣되 저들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바로 이것은 율법 아래서는 온전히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따라서 광야에 인도를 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이 결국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또한 그 이후에 구약의 그 모든 역사는 솔로몬과 다윗의 그 영화가 있었지만은 그들도 결국 우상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짝함으로 인해서 결국 멸망을 당하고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종살이하는 그 원인이 되었던 것이 바로 율법 위에 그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날에 있어서도 예수를 믿는 많은 분들이 진리 안에 있으면은 오늘날의 교계가 이렇게 혼탁하지 않습니다. 아마 이 세상에 이렇게까지 혼탁하지 않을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그러는 겁니다. 마음은 육체를 지배를 한다는 겁니다. 정신은 육신의 삶을 지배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이 바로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하는 그와 같은 그 종교가 되어야 되는데 오늘날의 종교는 그렇지 못합니다. 기독교를 비롯해서 타 종교, 모든 종교들이 얼마나 이 사회에 본을 보이고 있을까요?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오히려 종교가 더 타락하고 부패하고 변질됨으로 인해서 이방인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세상에 있는 자들이 보기에 믿는 자들도 별거 없더라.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진리 안에 있지 못하고 율법 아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안 믿는 자들과 똑같은 교훈 아래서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모세를 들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모세는 장래에 이루어질 것을 증거했어요. 이루어진 현실을 얘기를 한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그 선지자들은 예언을 한 것뿐이지 구약의 말씀은 실상이 아니다. 정말 실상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절에 율법은 장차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지 참 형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니까 그저 뭐 율법도 진리고 진리도 율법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그들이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진리의 말씀인 그리스도 안에 율법의 말씀과 진리의 말씀이 있는 것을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것은 십자가의 도를 모르기 때문에 분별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의 정체를 드러내 주셨는데 바로 오늘 모세를 들어서 이렇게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은 모세는 종이지 근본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자는 첫사람 아담이에요. 아담의 마음속에 주신 그 율법이 선악과다고 하는 선악과. 그 선악과만 먹으면은 죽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님을 통한 생명과를 먹어야 영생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율법 아래서 선악과만 먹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생명과를 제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생명과를 믿는 자마다 먹게 되어 있는 거죠. 믿는 자마다. 믿지 않는 자에게 있어서는 그렇기 때문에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것으로 인해서 구원과 심판이 결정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어찌 전해야 될까 기도하는 중에 찬송을 보는데 여러분들 504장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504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지금까지 받은 교훈 아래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오늘 이 504장을 통해서 더욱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절에 볼 것 같으면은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너도 고난당하나 길이 참아라 그랬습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복음의 길을 가는, 복음을 따라가는 자들이 가야 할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이 되신 것은 아주 낮아지신 것이죠. 구약에는 그런 히브리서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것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좋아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